아, 우선은 아, 빨래하는 거를 정말 싫어했는데 이제는 빨래하기가 즐거워졌다고 해야 되나? 근데 건조기를 사용하다 보니까 진짜 수건이 뽀송뽀송해져요. 애들 옷도 괜찮지만은 이제 저희 같이 이제 부부들도 되게 옷 관리하기가 되게 편해진 것 같아요. 아기 위생 때문에 자주 빨래를 할 수밖에 없는데 아, 자주 하고 싶은데 여건이 안 되는데 이제는 조금만 더러워져도 과감히 <laughs> 빨래할 수 있고 건조기가 있으니까 따로 널지 않아도 되고 바로 건조해서 개면 되니까 세탁 시간도 줄어들고 아기랑 놀아줄 수 있는 시간이 많아져서 좋은 것 같아요.
아, 저희는 이제 네 가족인데요. 저희 집에 빨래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가사 분담을 해서 항상 빨래를 남편이 이렇게 널어주고 개주고 그래요. 근데 그 전에 항상 이렇게 남편이 빨래 널 때마다 항상 이렇게 투덜대셨거든요. 그러니까 지난번에 빨았던 빨래 또 빠냐고 이런 식으로 투덜대고 했는데, 가스 건조기 사용하고 나서는 바로 이제 너는 과정 없이 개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. 아이들, 초등학생 아이들 키우다 보면은 이제 아이들 학교 간 시간에도 엄마들이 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런데 확실히 린나이 가스 건조기를 사용하다 보니까 빨래 걱정은 이제 확실히 덜고 편해진 것 같아요.
아, 빨래 널어놓는 공간을 확보할 수 있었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기도 해요. 훨씬 위생적으로 됐죠. 햇빛으로 뭐 살균한다고 막 이러잖아요. 근데 그렇게 하지를 못하고 약간 찝찝함이 있었는데 건조기를 사용하니까 더 뽀송뽀송해지고 그렇게 하니까 애들 피부병도 없어질 것 같고, 개 키우시는 분들이 빨래 건조기를 사용하시는데 제일 좋은 게 털 제거가 일단은 너무 잘 된다는 점이고요. 그 다음은 애들 쿠션이나 뭐 방석, 뭐 담요 이런 것들을 뭐 살균, 세균 뭐 이런 것까지 다 해가지고 건조해주기 때문에 아이들 피부병 걱정 없이 키울 수 있다는 점에서 강력히 추천하고 싶습니다. <laughs>